자, 상대 조합이 참 더럽습니다. 저 웬만해서 이런 말 안 하는데, 일단 뭐 암살자 말할 것도 없이 속성이 비슷한 뭐 피오라 카밀, 그리고 케이틀린 럭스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와, 이 정도면 거의 답이 나온 수준인데. 뭐야, 수호자 뭐야. 음, 어쨌든 상대가 그 피오라랑 뭐 카밀 이것까진 괜찮다 이거야. 근데 애매하게 또 거기서 케이틀린을 떠나서 라이즈 럭스면 씨씨기랑 아, 에이피 딜이랑 감당이 와, 찌르겠죠 뭐.
영겁의 시간이 순식간에 지나가.
뻔하지 뭐. 못 때려서 안달인데.
난
아니 에이피 딜이랑 이런 거 다 신경 써야 되니까 왜 안 때리지 나를.
초월한다.
그러니까 당기고 해봅시다. 미니언 많으니까. 너 테리잖아 임마. 너 미니언한테 당해.
암흑이 없이 광명도 없다.
이건 또 당겨지죠. 와, 부럽다 진짜. 원래 나서스는 먹고 살기 힘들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당길 때까지 일 렙이에요 원래.
삶과 죽음, 그 사이에 영생이 있다.
어쩔 수 없어. 자, 게이드 그건 안돼. 응. 조합이 참 상대가 더럽네. 아이고, 못 먹었어.
슈리마는 멸망할 운명,
못 때리면 한 대라도 때려서 어, 흡혈을 해라. 자,
신의 은총에 따라
아이고, 흡혈도 해라. 자, 이거는 그 트런들이 올 수 있으니까 아, 미리 걸어. 마나가 이게 덜 딸리잖아요. 이게 룬이 있으니까. 어제 더블유 금방 돌아와요. 트런들 올 때쯤.
저 세상 여정이다.
아, 아깝다. 너 때문이야 임마. 트런들 오면 따져. 아, 근데 전면 있으니까 그것도 안 되겠다. 아, 너 때문에 못 먹었잖아 이거. 아니야, 내가 왜 가?
수백 년 동안 지켜보고 있었다.
미쳤니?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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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기둥.
안돼 안돼 안돼. 아, 아깝다. 아까 전에 좀 무리를 해볼라 했는데 또 백핑 잡고 찍어가지고 카밀 온 줄 알았잖아 이거.
이 영혼은 공허하다.
카밀 뭐 코도 안 보이는구만.
먼지.
위험하죠 약간.
귀찮은 존재들은 무덤으로 보내주라.
아니 이거 뭐야.
더 태어난 게 몫이지.
집을 갔다 오는 게 나을 수도 있겠네요. 아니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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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지.
과거는 미래를 비추는 거울이다.
얘를 따야지.
시들어라.
아, 예.
슈리마는 과거의 유물.
이렇게 된다면 다이브는 애매하고,
공연에
자, 이렇게 뺐다가 카밀이 또 올 수 있죠. 무조건 나서스 따려고 안 달랐어요. 저기는 나서스를 따야 될 거야.
끝나지 않는
오. 아, 딜이 좀 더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.
먼지를 휘둘려
이게 스택이 낮으면 킬각이 더욱 안 잡혀요. 그게 문제야. mana potion 왜 안 쓰니? 그걸 왜 썼어?
야위어라.
어차피 제가 지기 때문에 빼도록 하겠습니다. 이러면 라인 당겨지는 게 개이득이야. 이람은 라인이 당겨지죠? 궁 배웠으니까 난 더더욱 안 싸워주죠? 난 집 가죠? 어차피 <clears throat> 라인 복귀 때 한번 써야 됩니다. 그리고 난 집에 안 가죠?
된 약속, 제국을 무너뜨릴 수 있다.
돈이 부족하니까. 그리고 얘가 궁이 있잖아요. 궁이 있는데 이게 있으니까 이러고 튀면 돼요.
먼지.
응? 게이득? 응, 스택 쌓을 수 있지. 다섯 번. 넌 집에 가야 될 거야. 자, 이러면 씨에스가 두 배 차이 나는데
하늘은 죽은 별들의 무덤일 뿐.
여기서 역전하면 됩니다. 아이고, 어차피 집 갈 거니까.
내 인내심을 시험하려 들지 마시오.
씨에스가 먹는 게 중요합니다. 지금 씨에스 놓치면 안 됩니다. 여기서. 아, 근데 이거 놓쳤다. 이것도 놓쳤다. 아, 왜, 왜, 왜. 어차피 상대 못 와. 오는 게 오히려 뭐니?
왜 나를, 왜 강아지를 못 때려서 안달이지? 야, 학대하면 안 돼 이거. <clears throat> 아무리 내가 크면, 아무리 크면 내가 피플 테리어 정도로 세지긴 하는데 피플 테리어가 무서운 것만은 아닙니다. 순할 수도 있어. 피플 테리어가 근데 진짜 위험한 이유가 뭐냐면 물으면 안 놔요.
암흑이 없이 광명도 없다.
원래 테를 라인 복귀 때 한번 타야 되는데 얘가 무리해서라도 당기기 때문에 테는 아끼도록 하겠습니다. 응, 바이.
퍼스트 블러드.
왜 아무것도 안 쓰지 스펠을? 이미 썼나?
슈리만 멸망할 운명이었을지도 모르.
야, 너 그렇게 하면 니만 손해야 임마. 이 지금 제가 손해일 줄 알고 지금 이렇게 당기는 건데, 이러면 얘가 위험한 이유를 제가 알려드릴게요. 이걸 쓰고, 아, 이런 게 이게 아닌데?
저들의 죽음이 가깝구나.
아, 무조건 스택 쌓을 수 있으면 그냥 밀면은 뭐 함부로 못 오기 때문에. 얘 뭐야?
소멸해.
자, 카밀 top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렇지. 아, 야 임마, 너 때문에 스택을 못 쌓고 있네. 왜 이렇게 당겨? 그럼 네 손해라니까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원래 무리해서 이거 이 상태에서 무리해서 점멸 Q 쓰면 딱 아무것도 못하고 죽을 수가 있는데, 그래도 궁도 있고 카밀도 있으니까 그냥 최대한 무리 안 하는 거죠.
그런 약 무너뜨릴 수 있다.
원래 충분히 점멸 Q를 잡을 수 있는 피였습니다 방금. 에이, 이게 뭐 쪼다하면.
머리
자, 이렇게 빼면서, 어, 잠깐만, 얘 언제 왔어? 아, 쟤를 못 봤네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카밀이 금방 오네. 이래서 텔을 아꼈죠. 텔이 없었으면 어떻게 됐겠어. 당연히 그냥 이것도 저것도 못하는 거예요. 자, 텔 쓰자. 자, 스택만 쌓아야지. 스택 낮으니까.
무덤
슉. 뭐야? 어, 위험한데?
만큼 중요한 기준.
강타 있어 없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왜 무리해서 저걸 먹지? 어이, 큰일났다 큰일났다 큰일났다. 나 이러면 안돼. 나 이러면 안돼. 나 죽으면 진짜 안돼. 나 스택 쌓아야 돼 진짜.
야, 나 스택 쌓아야 된다 진짜로. 여기서 이러면 안 돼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 스택 쌓아야 돼요. 지금 위험해.
신의 은총이
이 지금 이거 뭐지?
적을 처치,
이렇게 되면은 그지꼴 납니다 진짜로. 안돼 안돼 안돼. 이게 좀 먹고 살 줄 알아야 돼 사람이. 이 씨에스 차이도 많이 나고. 어? 큰일났다 큰일났다 진짜 큰일났다.
우리만은 과거의 유인.
아이, 니 그만 좀 와라. 왜 top을 못 따서 안달이지?
과거는
왜 top을 못 따서 안달입니까?
거울이다.
와, 이러면 너무. 응, 잘가?
처치했습니다.
죽음을 몰고 온다.
아, 이건 그진데 이러면. <clears throat> 재테크를 충분히 해놔야 나중에 편하거든요. 야, 야, 그건 안돼 안돼 안돼.
난 시대를 초월한다.
라이즈 갈텐데. 너 가질 수 있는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잘 튀어봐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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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려봤자 소용없다가 아니라.
파헤쳐서 안 될 것들이 있는
오, 진짜?
결코 끝나지 않는
오. 야, 이 bottom이 크, 인심이, 응? <clears throat> 이야, bottom이 인심 좋네. 스택 쌓으라고 딱 이 bottom을 내주는 거 보소.
수백 년 동안 지켜보고 있었다.
근데 이거 bottom이 아, 아파 보이는데 좀. 나서스 스택 쌓으라고 딱 이 bottom 라인 이게 양보하는 이 클래스가, 어? 스택을 못 쌓은 게 딱 티가 나니까.
파헤쳐서
bottom이 잘하는 게 편해요.
것들이
bottom이 잘하면 편해. 진짜 bottom이 터트리면 편합니다. 지금 제 지금 현재 이, 이 top 라인은 솔킬은 안 따였지만 망한 케이스고요.
가혹한 영혼.
나 이렇게 클 수 있지. 나는 보험이지, 보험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bottom이 크면 편해. 저는 참 정의로운 보험을 들 것입니다. 자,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와, 피오라까지 따네.
그릇된 약속은 제국을 무너뜨릴 수 있다.
둘이서. 능력자들이네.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스택 이러면 안 되는데 위험하다.
불의 심판을 받아 마땅한 영혼들이여.
아이 편해라. 아이 편해. 음, 상대가 top 신경 쓸 동안 난 스택 쌓으면 되고. 참 편하죠. bottom이 잘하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우리는 과거의 유물이다.
헤카림이었으면은 그냥 계속 도우고 있었을 때 나서스라서 어쩔 수 없습니다. 이거는 아, 얘가 왜 와? 아니 뭐야 이거? 왜 나를 못 죽여서 안달이냐고?
학살 중입니다.
너희 둘이 여기 있으면은 이거
학살 중입니다.
왜 나를 못 죽여서 안달이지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야, 니들 거기 있으면 안 돼. 멍청한 놈들아. 나서스가 그렇게 좋냐 이 멍청이들아. 아휴, 안되겠다. 이거 안 살라 했는데 이거는 어쩔 수 없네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과거는 미래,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나 니들 따라온 거 아닌데? 스택 쌓으러 온 건데? 아니 너무 나만, 그니까
인간은 내장을 통해 미래를 보는 점술이지.
니들 때문에 스택이랑 케이디에이가 완, 완전히 망치고 있는 거 알고 있니? 카밀만 사 킬이네. 와, 카밀이 재테크 왕인데?
이 또한 나의
예, 사업이 아이 템도 안 나오고 뭐야 이게. 이 시간에 최소 투포는 나와야 되는데. 씨에스도 이십 개 이상 못 먹었거든요, 평소보다.
하늘은
아 미치겠네 참.
별을 본 무덤.
아 참 진짜.
슈리마 멸망할 운명이었다.
아니 니 왜 나만 쫓아다니냐니까? 니 니들 미드 상황 안 보이냐? 왜 나한테만 이러지?
위험.
내 인내심을 시험하려 들지 마시오.
나서스만 너무 쫓아다니면 안 돼, 니들. 일단 해도 니들이 이게 여기서 이득 보는 것도 아니고. 오, 피오라, 잠깐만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, 피오라.
저들의 죽음이 가깝.
자, 저녁 먹거나 나를 나한테 오거나. 욕 먹나?
영생은 너 같은 미물을 위한 것이 아니다.
튀어야겠다. 튀어야겠다. 어, 탑이. 아, 이러면 <clears throat> 미드 쪽 압박해야죠. 야, 이러다가 피오라, 아, 공이사네? 아니다.
귀찮은 존재들은 무덤에
피오라 꽤 잘 큰 줄 알았는데 공이사였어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오, 용케 푸셨네 또.
정정.
야, 미드 밀자.
생명 순환의 일부요. 네 순환은 여기가 끝이다.
집까지 말고 막아 임마. 뭐 집을 자꾸 자꾸 미드를 비워 애들이. 아야. 자, 이거마저 아플 것이다.
시간이 순식간에 지나가는구나.
아, 이제 트포 나오네. 에이씨. <clears throat> 오케이 득. 자, 피오라나 카밀한테 겁시다. 캐틀 의미 없으니까. 어이구.
결코 끝나지.
어, 아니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<clears throat> Bottom 쪽을 가는 게 제 지금 몸이 약하거든요. 야, 어시 좀 먹자. 아, 미친. 어, 죄송합니다.
삼
많이 험했네요.
그 사이에 영생이
어?
네 영혼이 심판대에 오를 것이다.
아, 생각보다 너무 그진데? <clears throat> 직감이데이.
이게 에이디가 아직까지 세니까 체력으로 해결을 보자고.
암흑이 없이는 광명도 없다.
W를 그 뭐지 일단 카밀한테 걸고, 카밀이 그나마 킬 많이 먹고 제일 세니까. 그 다음에 오케이, 전용 먹은 다음에 이 차 밀어버리자. 피오라 top에서 그냥 묻어버리고, 아 묻어버린대, 묻혀버리고.
동안 지켜보고 있어.
왜? 야, 정민아 했는데?
심판의 시간이다.
아이 감사합니다. <coughs> 아예 스택이 뭐가 중요해. 그냥 씨씨 걸고 걸고 그냥 캐틀 어차피 이 스택이어도 트포 때문에 이 걸고 딱 Q 때리면 반피 이상 나갈 수 있어.
신의 은총에 따라
얘는 여기 있으니까, 나 이거 있으니까. 아 너무 약한데? 어이구 깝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쟤 누구지?
초월한다.
아이씨, 무리할 필요가 전혀 없지.
저들의 죽음이 가까워.
이야, 따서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전령을 이따가 소환한 다음에 케이디에이 좀 챙기자.
귀찮은 존재 무덤으로 겠다.
어차피 이큐 하면 케이틀린 같은 거는 아무리 이 스택이어도 그냥 트포 딜로 해결되기 때문에 진짜 두 대면 끝납니다. Q 두 대면. 아, 닌 또 뭐야.
삶과 죽음
내가 어그로 끌면은 뭐 알아서 오겠지?
사이에 영생이 있다.
간다. 뭐야. 야, 캐틀은 내가
그릇된 약속은 제국을 무너뜨릴 수 있다.
보세요. 내 말 맞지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두 대면 끝나요 이거 보통. 넌 뭐냐니까? 어 잠깐만.
과거는 미래를 비추는
야, 여기 일로 일로. 무리할 필요가 전혀 없어. 이 형님이 흡혈 좀 하자.
간대. 반피. 속 시원하다. 상대에 있을 때는 재수 없는데 <clears throat> 협곡의 정령이 상대에 있어가지고 우리 팀 반피 포탑 깎을 때 재수 없는데 우리 팀이 있으니까 시원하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킬 먹을 수 있었는데 이 킬로. 아씨, 이 스킬로 먹을 수 있었는데.
영겁의 시간.
<clears throat> 한 번 더. 반피. 어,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 어, 캐틀 언제 나왔니?
처치했습니다.
아마테라스가 은근히 첼지입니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이씨, 뭐야 이 덧. 막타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정비한 다음 바로 가자. 아리랑 이즈가 매우 잘합니다. 노틸러스까지. 진짜 미드랑 bottom만 잘해도 진짜 게임이 전혀 지장이 없는.
암흑이 없, 광명도 없다.
나 이거 있어. 가자. <coughs> 아, 캐틀이 왜
파헤쳐서 안 될 것들이 있다.
라위를 갔지? 아, 방어력 올린 애가 없어 우리 팀은. 닌탑이 몇 개 갔다고 지금.
하늘, 죽은 별들의 무덤.
위위 라켈롤. 자르면 이깁니다. 자르면 트런들 올 때까지 뭐 버틸 필요도 없이 사 대 오라도.
힘,
어디 갔어?
전장의 화신.
가자. 넌 죽었다. 끌어.
전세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야, 나 좀 살려봐.
결코 끝나지 않아.
이게 어차피 아래로 갔어도 라이즈한테 죽었어요. 긍정적으로 생각하자. 아, 진짜 이거 씨. 테이데이가 긍정적으로 하려고 했는데 아, 어, 됐다. 자, 다음 템은 영약.
난 시대를 초월한다.
영약을 사고,
내 인내심을 시험하려 들지 마시오.
자, 이십이 대 칠 끝내봅시다. 딱 천 들어가네. <coughs>
곧 아무것도 남지 않아.
어? 아, 나, 아씨, 바로 아깝다. 야, 이 미드 정면 돌파하면 돼. 내가 봇을 왜 가? 이미 억지 밀었는데.
자는 존재 무덤 왕이여,
아이고, 아리 원콤 잘 낸다. 다 부셔버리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<laughs> 이게 부들부들하죠. 아무래도 노틸 Q라도. 왜 이렇게 아프니?
망설임 없이.
아! 끝. 미드랑 bottom이 너무 잘 나.